네. 어, 천구백사십육 년도에 뉴욕에요, 헬스 키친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헬스 키친. 여기가 어떤 곳이냐? 지옥 중에서도 더 뜨거운 지옥의 부엌이 있는 곳. 그래서 이 동네 이름을 헬스 키친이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동네가 어떨 것 같으세요? 아, 더울 것 같아요. <laughs> 저 여기가 아 진짜 아, 더 더울 것 같아서 아, 말, 말 되네요. 아, 뉴욕 중에서 거기만 덥구나. 근데 사실 이 동네 이름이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하, 무슨 일이 벌어지기 때문일까요? 헬스키친이요, 무법지대입니다. 무법지대. 그래서 살인사건들도 참 많고 빈민가여서 여기에서 정말 아, 우리가 흔히 한 뉴스에 나올 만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던 동네가 바로 이 헬스키친입니다. 그래서 지옥 중에서도 더 뜨거운 지옥의 부엌이 있는 곳. 여러분, 여기서 살아가는 게 만만하겠습니까? 그렇죠? 만만치 않은 곳이 바로 이 뉴욕의 이 동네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태어날 때부터 의사가 의료시 사고를 내요. 그래서 어, 아이가 태어날 때 신경이 아이 얼굴을 칼을 찔러서 신경이 절단되거든요. 그래서 어, 안면마비라고 좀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와요. 그것만이 아니라요, 발음도 어눌해집니다. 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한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그렇게 자랐으니 어떨 것 같으세요? 얼마나 놀림을 많이 받았겠어요. 그렇죠? 자라면서 놀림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요, 학교를 한 열두 번이나 옮겼대요. 그 정도로 따돌림도 많이 받고 어려움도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아홉 살 때 엄마 아빠가 이혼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처절한 환경 속에서 자라가는데 이 아이에게 꿈이 있었어요. 꿈. 어떤 꿈이었냐? 바로 영화배우가 되겠다는 꿈이었답니다. 영화배우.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때요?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는 어때요? 저 무법지대, 빈민가. 부모님은 아홉 살에 이혼하고 전학은 열두 번이나 다녀야 됐고, 그리고 얼굴은 한쪽이 안면마비에 발음은 어눌해요. 이런 상황에서 배우를 꿈꾼다? 영화배우를 꿈꾼다? 아, 쉽지 않은 일이죠. 근데 사실 진짜 현실은요, 쉽지 않았대요. 그래서 어, 정말 닥치는 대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영화관, 뭐 관리인, 그것만 아니라 경비원, 피자 배달, 그리고 식당 종업원, 그리고 뭐 동물원 잡부, 그리고 경호원, 뭐 이런 것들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막 그냥 닥치는 대로 일을 해야만 했어요. 그러다가 그가요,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에 무슨 일이 있었냐? 여러분 권투선수 무하마드 알리 아시죠? 네. 이 무하마드 알리하고 무명의 복서였던 척 웨프너라는 사람의 복싱 경기가 있었어요. 자, 여러분 경기가 어떻게 됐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자, 이때 경기가요, 다들 야, 알리가, 무하마드 알리가 쉽게 이기겠다. 왜냐, 무명의 복서잖아요. 그런데요, 야, 십오 회까지 가는 접전을 벌이면서 야, 결국엔 알리가 이기게 되죠. 참, 그러면서 야, 이때 감동을 자기가 받았대요. 그래서 이 영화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 영화를 만, 각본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기 복싱 이 영, 이 주제를 가지고 각본을 막 써요. 그런데 많은 제작사를 찾아갑니다. 자, 이 대본을 가지고 영화를 좀 만들어주세요. 어떻게 됐을까요? 다 탈락. 왠지 아십니까? 각본도 각본이지만 조건이 있었어요. 각본은 쓰되 주인공은 누가 한다? 내가 한다. 아니 보세요. 지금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얼굴에 안면마비도 있고 발음도 어눌한 이 사람한테 아니 각본은 그렇다 치더라도 주인공을 맡긴다? 그러니 가는 곳곳마다 다 퇴짜를 맞습니다. 그러다가 딱 한 군데, 한 군데가 어, 승낙한 곳이 있었어요. 유나이티드 아티스트라는 이 회사에서 아 그래? 일단은 각본 오케이. 아, 너, 너가 주인공을 한다고? 일단 오케이. 그 다음에 대신 감독은 우리가 선임한다. 이 조건이었어요. 그러니 아마 불리한 조건으로 아마 영화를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영화를 만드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영화 만드는데 보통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 태연 씨 몇, 얼마? 이 년. 아, 그래요. 자, 이 영화를 만드는데요, 이십팔 일 걸렸습니다. 한 달이 안 걸렸어요. 자, 여러분 영화가 어떻게, 어떨 것 같으세요? 어떻게 됐을까요? 하, 그래요. 주인공은 안면마비에, 안면마비에 언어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영화가 이십팔 일 만에 <laughs> 만들어진다고? 특히 이 복싱 영화가요? 자, 그래요. 아, 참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근데 우리 사람들은요, 자기가 잘하는 것을 알고 거기에 도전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누구나 다 잘하는 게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 도전하는 것 정말 중요해요. 자, 근데 우리가 그렇게 도전하는 것 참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계속 퇴짜를 맞는다면 참 쉽지 않을 겁니다. 오늘 말씀도 보니까요, 그런 비슷한 말씀이에요. 자, 우리 십사 절, 십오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 또 어떤 사람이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자, 오늘 말씀 보니까요, 한 사람이 타국에 갑니다. 주인이. 그러면서 종들을 불러다 놓고 재능대로 오늘 보니까 어떤 사람은 오 달란트, 어떤 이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를 줬어요. 자, 여러분, 이 달란트의 단위가 우리가 흔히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금액이 얼마인지 지금 사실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아 이게 되게 어려운 게 저도 몇 년 전에 조사를 했거든요. 그때하고 지금하고 또 달라요. 아, 시세가 달라요. 그래서 좀 보니까 여러분, 일 달란트가 보통 그 당시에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무게로 따지면 일 달란트. 이것도 시대별로 좀 달라요. 로마 시대도 달랐고요. 뭐 구약 시대 다르고 신약 시대 좀 다르더라고요. 근데 보통적으로 어, 일 달란트, 금 일 달란트라고 했을 때 금 삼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어우, 어우, 오, 좀 하시는데요? 아, 그럴만하죠. 요즘 금 시세가 아세요? 금 시세 얼마인가요? 그죠? 제가 어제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금이 저희 한 돈에 오십육만 원이에요. 오, 그렇죠? 오십육만 원. 아, 저도 이렇게 많이 올랐는지 몰랐어요. 야, 이제는 돌반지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비싸요. 자, 한 달란트, 한 달란트가 삼십삼 킬로그램라고 했잖아요. 그럼 한번 계산해 보세요. 오십육만 원, 삼십삼 킬로그램. 킬로입니다. 삼십삼 킬로그램예요. 자, 김은영 권사님? 안 돼, 계산이 안 돼요? 계산이 안 돼요. 아, 제가 이거 그래서 두드려 봤어요. 그랬더니 와, 금 한 달란트가요 사십구억 육천칠백사십구만 원입니다. <laughs> 아, 아, 나 달란트 맡겨줘도 괜찮은데 저도. <laughs> 그죠? 아, 참 괜찮은데. 자, 요즘 금값이 올라서 엄청나게 값어치가 올랐어요. 한 달란트가 그래서 지금 그냥 오십억 할게요. 오십억. 자, 그럼 두 달란트면 어우, 백억. 그리고 오 달란트면 아, 이백오십억입니다. 아, 여러분에게 한 달란트만 맡겨줘도 아, <laughs> 말하지 않아도 얼굴이 다 나오고 있어요. 네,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에게도 이 일 달란트, 이 달란트, 오 달란트가 맡겨졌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은행에만 넣어놔도 이자가 어마어마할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주인은요, 타국에 갔다고 이야기했어요. 갔다 오면서 분명히 이것에 대한 결과를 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맡겼던 만큼 오늘 다시 한번 종들을 불러다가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자, 보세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몇 달란트 남겼을까요? 오, 야, 그렇죠. 능력 있어요. 다섯 달란트 맡겼습니다. 남, 남겼습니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두 달란트를 남겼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음? 그렇죠? 한 달란트를 그대로 땅에 묻어뒀다가 다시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아, 난 이것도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야, 그 땅 밑에다가 위에다 집을 짓고 좀 있어야 되지. 어휴, 네, 참 이것도 참 대단한 용기입니다. 자, 땅에 꼭꼭 숨겨놨다가 다시 가지고 왔어요. 자, 근데 주인이 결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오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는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주인이 말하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보세요. 다섯 달란트 맡긴 자에게 야, 칭찬합니다. 두 달란트 맡은 자에, 맡은 자에게 똑같이 칭찬을 해요. 똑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이에요. 자, 오늘 보니까요, 여기 잘 보세요. 내가 작은 것에 충성했으니 이제 뭘 맡겨요? 그렇죠? 더 많은 것을 맡기겠답니다. 그렇죠? 아, 오십억이 주인한테는 작은 돈이었나 봐요. 뭐 백억, 이백오십억이. 그렇죠? 그런데 난 이제는 야, 이 정도 이렇게? 그럼 내가 더 많은 것을 너한테 맡길게 라고 하면서 오늘 맡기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 조건은 딱 하나였습니다. 왜 더 많은 것을 맡길 수 있을까요? 이 종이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것에 충성했기 때문입니다. 충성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오늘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맡긴 사람들은요, 최선을 다해서 그것에 대해 충성을 해서 남겼습니다. 오늘 한 달란트 남긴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을 잘 보세요. 오늘 이 주인한테 가서요, 그가 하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가 왜 한 달란트를 이렇게 숨겨놓고 가지고 왔는지. 자, 오늘 이걸 현대어 성경으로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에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씨를 뿌리지도 않은 곳에서 거둬들이고 심지도 않은 데서 모아들이는 인색하고 무정한 분이신 줄을 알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이익을 남기더라도 빼앗아 갈 것이므로 돈을 다만 땅 속에 감추어 두었다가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주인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인색한 사람이래요. 인색한 사람이에요. 내가 만약 열심히 일해서 제 수고해서 돈을 남겼어요. 그럼 주인이 어떻게 한대요? 뺏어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나 열심히 일해서 남겼는데 이거 다 뺏어갈 거잖아요. 그래서 나 이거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이 이야기입니다. 이게 오늘 종이 하던 이야기였어요. 여러분, 이 종의 말 들어보면요, 아, 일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아, 뼈 빠지게 일을 했어요. 그런데 남으면 뭐예요? 나한테 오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나한테 뭐라도 콩고물이 떨어져야 그러니까 할 맛이 나죠. 그래서 우리 사회주의가 그런 거 아닌가요? 사회주의가 처음에는 같이 잘 먹고 잘 사자, 막 열심히 처음이 됐습니다. 근데 나중에 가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똑같아요. 내가 열심히 일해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안 되잖아요. 오늘 이게 보니까요, 아, 똑같아요. 똑같아. 근데 요즘 뉴스를 보니까요, 아, 재밌는 뉴스가 있더라고요. 어, 이번 주 수요일 날 뉴스더라고요. 자, 이런 제목의 뉴스였습니다. 제발 그만 시켜. 알바가 울었다. 어, 뉴스 보셨나요? 음? 아, 못 보셨어요? 아, 저 이 뉴스 보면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뉴스를 보니까요, 알바생들이 이렇게 에스엔에스에다가 어, 카페 알바생들이 우리 카페 오지 마세요. 어, 저쪽 카페가 더 맛있어요. 이렇게 홍보를 해주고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 저 이 내용 보니까요, 우리나라 이제 저가, 아니 저가, 저가 카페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메이저 카페들이 어, 컵빙수를 내, 출시를 했대요. 컵빙수. 그랬는데 이게 가격도 좋고 가성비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어떤 알바는요, 하루 종일 가서 자기 이거 얼음만 푸다 왔다고 <laughs> 얼음만 푸고 왔다고 할 정도로 이게 동이 난대요. 정말 맨날 매진이래요. 이게 알바생들이 너무 힘드니까 우리 집, 우리 집 말고 저쪽 <laughs> 저 매장 가라고, 저 브랜드 가라고, 다른 브랜드 가라고 이렇게 서로 서로 홍보를 하고 있대요. 음? 그런, 그럴 정도로 좀 잘 팔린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알바생들이요, 서로 밀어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니까 보세요. 이렇게 막 기사가 막 나왔어요. 알바, 알바생 울면서 만든다는 그 메뉴 먹어보면 하면서 인증 얘기들이 막 있더라고요. 자, 알바생 눈물 흘린다는 역대급 메뉴. 그래서 정말 나중에 어떤 얘기까지 있냐? 야, 알바생 눈물이 섞여서 맛이 짜다 라는 맛이 <laughs> 있을 정도로 이런 평가들이 여러분 있습니다. 자, 알바생들 얼마나 고생이겠어요. 알바 금액은 정해져 있는데 그 시간에 하루 종일 가서 얼음만 푸다가, 그렇죠? 하, 그렇게 왔으니 참 힘들 겁니다. 그래요. 알바생들 입장에서는요, 아무리 장사가 잘 돼도 어때요? 알바비가 올라요? 아니, 똑같죠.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하, 다른 뭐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를 자기들이 진, 추천을 하는 거죠. 네, 이런 사회가 있습니다. 자, 만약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내가 아무리 수고를 해도 나한테 돌아오는 게 똑같다면, 내가 아무리 마음을 쓰고 시간을 쓰고 정성을 들인다 해도 내가 얻는 것은 똑같다면 어떻게 일할 의욕이 생기시겠습니까? 주인만 좋은 일 시킨다면 어떻게 여러분 일하시겠어요? 그렇죠? 아마 알바생들도 그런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 달란트 받은 이 종, 아, 너무 이해가 돼요. 너무 이해가 돼요. 그렇죠? 오십억을 열심히 일해서 남겼는데 그 큰 돈을 자기한테 아무것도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아마 우리도 똑같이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요, 작은 것에 충성하지 못한 사람들에겐요, 더 큰 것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그것만이 아니죠. 오늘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우리 여러분 더 다른 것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이것 또한 맡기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볼 때 여러분 잘 보셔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자, 보세요. 이 달란트를 맡길 때요, 앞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맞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다섯 달란트 준 게 아니에요. 두 달란트 그냥? 아니요. 일 달란트 그냥? 그냥 준 게 아닙니다. 맡길만 하니까 준 겁니다. 그 사람이 한 달란트를 가졌을 때 충분히 충분히 남길 수 있다는 주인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맡긴 거지 그냥 맡긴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 오 달란트 그냥 막 제비뽑기? 절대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에겐 이것을 맡기면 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 맡긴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에게 다 각자 다른 모습으로 재능들을 맡겨주셨어요. 근데 혹시 땅에 묻어두고 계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나에게 맡겨진 것이 있는데 이것을 받을 보상이 없다고 하지 않고 있는 것들 여러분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맡겨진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한테 다 하나씩 맡겨주셨어요. 물론 다 각자 모양이 다릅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에겐 다섯 달란트를, 어떤 사람에겐 두 달란트를, 어떤 사람에겐 한 달란트를 재능대로 다 주셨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 있으십니까? 이걸 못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안에 다 있습니다. 없는 사람들은 없어요. 여러분 안에도요, 한 가지씩은 다 있다니까요. 다른 사람이 다섯 가지 가졌다고 나는 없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다 하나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들을 한번 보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일, 다 각자 다른 모습으로 지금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이 모습을 발견해서 우리도 칭찬받는 하나님의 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내가 이걸 할 때마다 여러분 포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 잘 안 되거든요. 내가 관심 있고 하고 싶어 하는데 안 될 때마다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앞에서도 제가 영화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드렸죠. 영화를 보세요. 안면마비, 그리고 언어, 그리고 이십팔 일 만에 완성된 영화. 여러분, 영화가 어떨 것 같습니까? 이 영화, 여러분 어떤 영화인지 혹시 아십니까? 들어보셨어요? 이십팔 일 만들어진 영화? 제가 오에스티를 잠깐 준비했는데요. 플레이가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제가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 영화 이름이 뭡니까? 아, 맞습니다. 이 영화의 이름은 로키입니다. 이 영화의 배경에 여러분 음악만 들어도 아, 못, 모르신다면서요? 그렇죠. 그래서 영화는 아는데 음악은 아는데, 그렇죠? 이때가 어, 스티븐 어, 스필버그 아니, 아니죠. 아, 실버스타 스탤론이죠. 아, <laughs> 실버스타 스탤론이 이런 사연에서 영화가 처음 제작이 된 겁니다. 자기가 주연을 맡고 각본을 쓰고, 그래서 각본이 정말 어, 각본이 각본자예요. 어. 이런 사연으로 여러분 영화가 쓰여졌어요. 이 영화가 흥행을 대흥행을 했죠. 그러면서 사 탄 이상까지 나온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다 각자 재능을 주셨습니다. 분명히 재능을 주셨어요. 여러분에게 없는 것 같지만 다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포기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여러분 아무도 모릅니다. 자, 오늘 그 영화, 그가 이 영화를 만들 때 나이가 삼십 세였어요. 삼십. 어땠겠습니까? 어른 삼십 살까지 얼마나 많은 패배감을 경험하며 살았겠어요. 하지만 그가 포기하지 않고 도전했을 때 여러분 우리가 아는 로키가 탄생한 겁니다. 여러분 안에도 이런 희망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맡겨주신 달란트가 분명히 있다는 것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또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여러분 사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땅속에만 묻어둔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을 만나는 그날 우리 하, 오늘 한 달란트 받은 그 종처럼, 땅에 숨겨놓은 종처럼 우리도 책망과 심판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요. 여러분에게 맡겨진 것들 있습니다. 현실에 어려움들이 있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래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우리 직산제일교회 성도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 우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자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